감자 반찬 빠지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감자 반찬, 그 다음에 요 돼지고기 수육. 그러니까 어, 한국은 무국하고 소고기를 해서 무국 끓이더라고요, 추석날에. 근데 저희들은 그거 소고기는 뭐 먹어본다는 건 상상 안 되니까 저희 지역에서는 돼지고기로 한국처럼 이렇게 수육을 삶아서 거기다 두부 이렇게 삶으면 어, 만두로 이어가지고 이렇게 국 끓여서 이제 추석날 먹습니다. 명절날이라. 그러니까 그걸 지금 수육을 하느라고 여기다 지금 이거 앉혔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끓는 새로 제가 이제 감자 반찬하고 가고 이제 그 잎살은 여기는 송편을 하더라고요. 저희 지역도 송편을 하는 데는 상에다 원래 안 놨습니다. 안 하겠다 속이 건 안 논다 하면서 그러더니 어제는 안 하고 저편 뜨고 기가 막히게 해서 상차림에서 쌓아놓는 거 그거 하는데 저거 오늘 시간상 관계로 그거는 먼저 지금 해다 저기다 해다 놨습니다. 그러니까 그건 이제 하는 그걸 세 가지 오늘 하려고요. 그 다음에 인조고기 반찬이 있습니다. 그 북한에서 인조고기 반찬이란 거는 메주콩 있지 않습니까? 두부콩, 두부 하는 그 콩을 기름, 콩기름을 짠 그 깡치. 옛날에는 그거 대두박이라 했습니다. 한국도 대두박이라면 나이 드신 분들은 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대두박을 압착시켜서 만드는 거 인조고기라 하는데 그 콩, 콩 깡치라는 생각, 그러니까 어, 말 자체 인조고기, 사람이 만드는 거 그걸로 해가지고 인조고기 반찬을 만들려고 합니다. 북한에서 저희 지역에는 완전 그것도 또 대표 음식입니다. 반찬하는 게. 그래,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오늘.
해산물은 안 보이고 거의
해산물은 있습니다. 근데 음, 비쌉니다. 그러니까 해산물은 이면수로 저희 지역엔 잘 나옵니다. 이면수 알죠? 이면수 한 패면 한 패 싸가지고 추석날에는 짜고 앉지는 다 하죠. 그러니까 쪽수로, 그러니까 호수로 한다 해야죠. 그러니까 세 마리 하면 한 마리. 그러니까 이면수를 이제 싸다가 째서리 한 마리 놓는데 비싸니까나 거의 저희 지역은 한 마리 놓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 이제 반찬 정말 딱 한 마리 상에다만 놓고 제사상 뭐 열 개도 뭐 다섯 개 상 차려도 한 마리 놨다 내리고 놨다 내리고 힘들게 그렇게 했댔습니다.
양강도에서는 음. 원래 해산물을 잘 이게 좀 비싸서 잘 못 드시는 그런 게 있을까요?
바다 먼 지역이지 않습니까? 산골이니까. 저희 좀 바다 지역이 아닙니다. 해산물 넣기는 좀 힘듭니다. 이면수, 그저 대표적인 저희 다 이면수 놉니다. 한 마리.
어, 그러면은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.
예.
어, 북한에서는 명절을 주로 양력으로 센다고 들었는데, 어, 왜 추석은 음력으로 셀까요?
예. 추석은 북한에는 그 민족 명절이라 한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민속 명절. 그러니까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 추석이 팔월 십오일이 추석이지 않습니까? 음력으로 꼭 쉬지 않고 한국, 북한은 그 의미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일단 추석만은 민속 명절이라고 옛날부터 내려오는 대로 지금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양력으로는 다 김부자들 명절들이지 않습니까? 그것만 양력이 다 됩니다. 그러니까 추석만은 딱 민속 명절이라 해가지고 옛날처럼 딱 셉니다.
네, 그러면 또 감자 준비해 주시면 될까요?
네.
여기 오신 분들 중에는 소고기가 좀 익숙한 냄새가 난다고 잘 못 드시는 분들이 꽤 많다고 들었거든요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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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그런 뭐 어머님은 좀 어떠시고 주변의 분들은 어떠신지.
음, 저는 소고기를 하면 어, 북한에서 소고기를 먹던 기억이 납니다. 딱 한 번은 먹었는데 농장에서 소가 죽어가지고 논아줘서 먹었는데 너무 질게 가지고 이가 아플 정도로 막 먹기 힘들었던 그 기억이 나는데 냄새가 너무 나서 그 노린내 같은 게 너무 나더라고요. 그 한국에서 식당에서 초청해서 가면 항상 소고기를 싸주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제일 충격 먹은 게 소고기 돼서 아 이분들이 소고기를 나를 잘해주나 이렇게 싸주는구나 하는데 저는 소고기도 정말 잘 익어야 먹는 줄 알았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벌거벌거 이렇게 막 그런 그냥 주더라고요. 그래서 왜 이런 거 주지? 그냥 이렇게 먹어야 맛있다는데 북한 고기 생각나고 난 소고기 못 먹습니다. 노린내 너무 나서 먹을까 한번 먹어봐요 먹어봤는데 상상외더라고요. 맛이 벌써 다르더라고요. 북한 고기는 냄새 너무 나고 근데 이거는 냄새도 안 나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저는 소고기도 하면 정말 너무 좋아합니다. 한국에 와서 저는 근데 처음에는 냄새 난다고 안 먹었던 그 소고기가 상상외더라고요.
구워 먹거나 뭐 찜, 뭐 돼지고기 그 갈비찜을 또 해 먹거나 그런 식으로 해 먹는데 명절 때 왜 국을 끓여 드시나요?
네네. 음, 네. 북한에서는 다른 지역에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저희 지역에서는 어, 식구들도 많고 먹는 것도 사실은 좀 그러니까 항상 저희들은 이 돼지고기도 명절에는 한 킬로, 아 일 킬로, 저 자꾸 사투리나 <laughs> 일 킬로로 싼단 말입니다. 그 사람은 돈이 모자라면 오백 그램 싸가지고 그게 이제 끓인단 말입니다. 이것처럼 이렇게 끓여가지고 이제 다 익은 다음 고기는 꺼내놓고 여기다 이제 두부 아니면 만두를 이어서 끓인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돼지고기를 썰어서 식구 다섯 명이면 한 사람이 그 오백 그램 가지고 제사 싹 놓고 그거 이제 두 점이면 두 점 골고루 놓고 거기다 물을 이어서 배불리 골고루 다 먹을 수 있게 하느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돼지고기 수육, 육수로 해서 하는 게 아, 사실은 맛있습니다. <laughs> 한국인 이렇게 먹는 게 없더라고요. 근데 어, 부산에 가니까 북한처럼 이렇게 하는 데 있더라고요. 돼지고기 국물 해가지고 여기서 국밥처럼. 근데 밥을 말아주는 거 그거는 그렇게는 안 하고 우리는 딱 돼지고기 수육을 만들어서 먹습니다. 근데 한국에서 말하니까 우리는 수육이라고 제가 얘기하는데 우리는 돼지고기 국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
좀 전에 이제 부산 국밥 얘기하셨는데 맛은 좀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으세요?
예. 음, 약간 다른데 그래도 거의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 제가 사실 물어봤습니다. 돼지국밥이 이게 사실 이게 북한 돼지고기 국하고 좀 비슷한데 어 이상한데 내가 먹었던 식당집이 육이오 때 피난 온 분 집이더라고요. 식당 한 집이더라고요. 함경북도에서 오셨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, 내 그래서 아, 그래서 이 맛이 내 입에 좀 익숙했던 뭐다 저 이렇게 느꼈다고요.
이제 돼지고기 국을 끓일 때 이제 양을 많게 하다 보니까 어, 물에 비해서 고기 양이 적어갖고 뭐 돼지가 헤엄쳐서 건너갔냐, 뭐 돼지가 장화 신고 건너갔냐, 뭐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다고 하는데 그런 말씀 조금 해주실 수 있으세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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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저희들은 항상 말합니다. 이렇게 농촌 동아리가 나오면 모내기랑 끝나면 이제 돼지고기를 이제 일등한 작업반보다 논아주는데 정말 몇십 명 되는데 돼지고기는 다리게 하나 주면 그 몇십 명이 그 다리 하나 가지고 어떻게 먹습니까? 거기다 두 개, 그러지 않으면 돼지고기 하나 넣으니까 위에는 비계 한 점이 둥둥 뜨고 몽땅 국물이란 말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지역도 그럽니다. 야, 오늘 돼지고기 작업반에서 먹었어. 응, 돼지 장화신고 건너간 물 먹었어. 오늘 돼지 여기다 헤엄쳐 갔어. 이렇게 우스갯소리 합니다. 네, 아, 이렇게 해서.